500만 원을 예치할 거다라는 기준으로 통장들의 금리 순위도 적어봤으니까요. 1,600만 원보다 저축액이 적다 하시면, 1,600만 원보다 많다 하시면 조건 없이 3천까지 3% 줄게 so cool한 통장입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이 통장 하나로만 관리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부자습관은 래빗해빗입니다. 요즘 너무 덥고 습하죠. 이럴 때일수록 시원한 것도 많이 드시면서 시원시원하게 설명하는 제 영상도 보시면서 무더운 여름을 똑똑하게 한번 이겨내보자고요. 오늘은 3분기 파킹통장 rebalancing 2탄으로 저축은행 편을 준비해왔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율 가장 높은 통장, 주의해야 할 통장들까지 싹 다 골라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요. 그러면 오늘의 본격적인 추천 영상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작해볼까요? Go go!
래빗해빛.
네, 제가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봤고요. 비추천하는 건 붉은색으로, 추천하는 것들은 노란색 하이라이트로 색을 넣었습니다. 더 추천하는 건 진한 색으로 넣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엑셀 시트는 더보기 링크에 있는 인스타그램 릴스에 댓글 달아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간혹 개인의 설정 상태에 따라서 제 메시지를 수신하지 못하는 계정도 있어서 메시지가 안 온다 하면 설정을 꼭 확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래빗해빛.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OK저축은행입니다. OK저축은행은 특징이 파킹통장 계좌를 1인당 하나만 개설이 가능하니까 잘 보시고 이 중에 나와 맞는 통장을 선택해서 개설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비고란에 어떤 상황에서 개설하면 좋다 또 다 적어놨으니까 엑셀 파일 받아보셔서 확인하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먼저 토스플러스 통장은 30만 원까지 3.8%의 금리로 다른 통장에 비해 메리트가 없어서 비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피너츠 공모 파킹 통장과 짠테크 통장인데요. 두 개는 예전부터 마치 형제처럼 금리랑 한도가 비슷했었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더 유리한 통장이 엎치락뒤치락 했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금리는 똑같은데 피너츠 파킹 통장이 상대적으로 우대 조건이 하나 적어서 피너츠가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금리는 50만 원까지 7%, 500만 원까지는 2.8%, 5천만 원까지는 2.3%의 금리로 괜찮은 금리를 제공하고요. 여기 비고란에도 적어뒀듯이 내가 저축액이 크지 않고 통장을 하나만 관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특히 저축액이 1,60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이 통장을 추천드립니다. 짠테크도 금리는 동일하고요. 우대 조건에 마케팅 동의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다음은 OK 파킹플렉스 통장인데요. 500만 원까지 3.01%, 이후로 3억까지 2.4%의 금리를 제공합니다. 이거는 비고란을 한번 같이 보면 1,600만 원 이상부터는 피너츠 짠테크보다 이자가 높다고 적어뒀습니다. 옆에 제가 이자를 비교하는 수식도 넣어뒀는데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수식이 나오거든요. 보시면 2천만 원을 넣었을 때 짠테크는 50만 원은 7%, 450만 원은 2.8%, 1,500만 원은 2.3%를 받으니까 총 50.6만 원의 이자를 받고요. 파킹플렉스는 500만 원은 3.01%, 1,500만 원은 2.4%를 받으니까 51.05만 원의 이자로 파킹플렉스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걸로 계산이 됩니다. 다음은 OK 땡겨받는 월급 통장입니다. 금액 한도 없이 3%의 이자를 주는 장점이 있는데 우대 조건으로 당행 대출을 처음 이용하는 급여소득자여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OK저축은행에서 대출을 이용할 계획이 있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요. 요 금리 혜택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대출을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건 절대로 비추천입니다. 자, 그래서 OK저축은행을 정리해보면 제가 말씀드린 것들 중에서 하나만 개설이 가능하니까 내가 1,600만 원보다 저축액이 적다 하시면 피너츠 통장, 1,600만 원보다 많다 하시면 파킹플렉스를 추천드립니다. 깔끔하죠?
래빗해빛
다음으로는 애큐온 저축은행입니다. 먼저 머니 모으기는 파킹 통장보다는 돈을 모아가는 적금 형태의 통장이고 상품 설명을 보면 1,000만 원까지 5%라고 적혀있긴 하지만 처음부터 1,000만 원에 대해 5%를 받는 것이 아니라 모아가는 금액에 대해 5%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주마다 250만 원씩 4주를 채운다고 가정했을 때 세전 3.1%의 금리로 환산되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적금처럼 차곡차곡 습관 잡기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간편페이 통장인데요. 500만 원까지 3.1% 금리고요. 우대 조건으로는 간편결제 10만 원 이상 실적, 월평잔 30만 원 이상을 충족하면 됩니다. 500만 원을 예치할 거다라는 기준으로 통장들의 금리 순위도 적어봤으니까요. 함께 비교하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대 조건을 볼 때 마케팅 동의나 간편결제 연결해두기 정도면 괜찮다고 보는데요. 우대 금리를 받기 위해서 오히려 돈을 쓰게 만드는 조건들은 조금 지양하는 편이에요. 돈을 쓰는 것이 관리비, 통신비처럼 필수적으로 나가는 돈을 연동해두는 거면 괜찮은데 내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소비를 매달 얼마씩 신경 써서 해야 하는 것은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 되니까 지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의 소비 패턴을 고려해서 그에 맞는 통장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래빗해빛
다음으로 애큐온에서 새롭게 추가된 추천 통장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월급 더하기는 5천만 원까지 3.05%를 주는 통장이고 우대 조건으로는 매월 100만 원 이상 이체 실적이 있어야 하는데요. 이런 이체 실적이나 급여 이체 우대 조건들은 우리가 보내는 사람 이름을 급여 혹은 월급으로 바꿔서 매달 100만 원씩 이체해도 되는 거니까 참고해 두시면 이런 우대 조건 충족하기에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카드값이나 보험료 납부 연결해두면 되는 자동 납부 실적 한 건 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장이 큰 금액에 대해 좋은 금리를 주는 통장이라서 내가 이 조건들 충족이 가능하다 하면 5천만 원까지 강추드리는 통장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돈을 쓰게끔 하는 조건들은 없어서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도 진한색이죠. 강추 통장인데요. 애큐온의 3000 플러스 통장입니다. 이거는 우대 조건이 없는 게 강점이에요. 조건 없이 3000까지 3% 줄게 라는 so cool한 통장입니다. 그래서 우대 조건 만족했는지 체크하고 신경 쓰기 귀찮은 분들께 강추드리는 통장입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이 통장 하나로만 관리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래빗해빛
다음으로는 다올저축은행인데요. FI 쌈짓돈 통장은 300만 원까지 3.3%의 금리를 주는 통장으로 첫 거래 고객, 오픈뱅킹 계좌 등록 조건을 만족하면 해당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300만 원 초과 금액부터는 3천만 원까지 2.8% 금리가 적용되니까 참고하시고요. 3천만 원 이상부터는 금리가 너무 떨어져서 비추고 3천까지는 괜찮은 통장입니다. 금리 특징은 피너츠와 파킹플렉스와 유사하니까 함께 비교해 보시고요. 500만 원 넘어서부터는 다올이 유리합니다. 옆에는 2천만 원 넣었을 때를 가정해서 수식을 걸어뒀으니까 더블 클릭하셔서 한번 보시고 내가 넣고자 하는 금액을 넣어가지고 비교해보시면 깔끔하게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FI 커넥트 2 통장은 한도 제한 없이 2.8% 금리를 주는 장점이 있고 첫 거래 고객이고 오픈뱅킹 등록만 해두면 우대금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조건도 간단하고 한도도 없어서 큰돈 예치에 추천드리는 통장입니다.
래빗해빛
다음은 하나저축은행 상품입니다. 하나플러스 보통예금으로 금액 한도 없이 3.3%면 진짜 좋은 조건인데 게다가 저축은행 중에 신용등급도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우대 조건이 있는데요. 우선 신용 점수별로 차등해서 우대금리가 적용되는데 840에서 1000점까지는 플러스 1%, 595에서 839점까지는 플러스 1.5%로 더 많이 줍니다. 그리고 0에서 594점까지는 플러스 0.4%예요. 그래서 이 통장은 신용점수가 595점부터 839점 사이 구간이신 분들께 좋고요. 추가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대출을 보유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하나저축은행에 대출 있는 분들이나 내가 대출받을 계획이 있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만약 내가 이 우대를 다 충족한다면 금액 한도가 없으니까 1억, 2억, 3억, 5억이라는 큰 금액도 3.3%의 금리를 받을 수 있는 좋은 조건인 거죠. 다만 대출 계획이 없는 분들은 우대 조건을 빼면 어차피 2.8%니까 그럴 바에는 우대 조건이 없는 다올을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래빗해빛
다음은 예가람 저축은행인데요. 지난번에는 금리 메리트가 없어서 리스트에서 빠졌다가 이번에 다시 추가가 됐습니다. 심지어 진한색도 생겼어요. 먼저 이런 플러스 파킹 통장은 5천만 원까지 3.2%의 금리를 줍니다. 지급 방식은 기본은 분기 지급이고 고객이 직접 지급을 요청하면 수시 지급을 해준다고 하니까 저라면 수시 지급으로 요청해서 그때그때 이자를 받아서 굴릴 것 같아요. 우대 조건은 첫 거래면 플러스 0.1%, 당행 대출이나 적금 자동이체 등록하면 플러스 0.1%, 저라면 대출 말고 적금 하나 들겠습니다. 그리고 당행 체크카드를 발급해서 파킹 통장으로 결제 계좌를 연결하고 월 10만 원 이상 사용하면 플러스 0.1%입니다. 그래서 보면 우대 조건이 크게 어려운 건 없고 또 내가 이거 하나 못 지키더라도 우대 조건 하나당 포션이 0.1%로 크지가 않고 이 통장의 기본금리 자체가 높기 때문에 더더욱 강추드리는 통장이고요. 5천만 원까지 3.2%면 현 시점 금리로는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비슷한 이름이죠. 이런 급여 파킹 통장이고요. 1,000만 원까지 3.2% 금리입니다. 지급 방식은 이런 플러스와 동일하고 우대 조건은 급여이체 플러스 0.4%, 당행 대출 혹은 적금 자동이체 등록 플러스 0.4%입니다. 그래서 우대 조건 만족이 가능하다면 다올 쌈짓돈과 비교해서 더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래빗해빛.
다음은 웰컴저축은행입니다. 웰컴 주거래 통장은 우대 조건이 좀 많은 편이긴 한데 1억까지 3%면 지금 기준으로는 좋은 조건이라서 가능하신 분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웰뱅 모두페이 통장은 잔액 50만 원 초과 시 플러스 0.5%, 4대페이 간편결제 월 10만 원 이상일 시 플러스 2%를 주는데요. 딱 50에서 1000만 원 사이일 때 금리가 3%인 통장으로 무난합니다. 다음은 키움 예스저축은행의 예스 파킹 통장이고요. 1억을 초과하는 목돈에 대해서 3%의 금리를 줍니다. 우리 보통 보면 금액이 커질수록 금리가 엄청 떨어지거든요. 하지만 이 통장은 반대로 큰 금액에 대해서 이자를 더 챙겨주는 통장이에요. 그리고 우대 조건도 없다는 장점이 있어서 큰돈 예치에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다음은 키움저축은행의 더키움 파킹 통장이고 1,000만 원에서 5천만 원까지 2.85%의 금리를 줍니다. 우대 조건이 없다는 좋은 장점이 있어서 다올 FI커넥트2랑 예스 파킹 통장이랑 내가 예치하려는 금액에 따라서 비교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NH저축은행의 상품인데요. 5천까지 3%의 금리를 제공합니다. 우대 조건으로는 개인정보 동의랑 상품 안내 동의하는 거, 그리고 자동 납부 월 1건 이상, 간편결제 월 1건 이상이 있습니다. 저축은행 중에 신용등급이 높은 편이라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래빗해빛.
다음은 페퍼저축은행과 JT저축은행인데요. 이 두 개는 금리 메리트도 크게 없고 신용등급이 낮아서 비추천드리는 통장입니다. 신용등급을 한번 같이 보면 이렇게 등급이 나눠지는데요. 보시면 AAA부터 BBB-까지는 투자 적격, 이후로는 투자 부적격, 투기 등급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 페퍼저축은행과 JT저축은행은 BBB- 부정적 등급으로 투자 등급 가장 아래 단계로 주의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등급 뒤에 붙는 안정적, 부정적은 향후 예측 전망을 의미하고요. 신용등급의 순서는 이런 순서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붉게 표시되어 있는 JT 친애저축은행의 경우 BBB- 안정적으로 최하 등급은 아니지만 그 바로 윗단계고 또 비교적 최근에 하향 조정된 이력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바로 이 통장이고요. 1억까지 2.9%, 3억까지 2.7%로 금리는 나쁘지 않은데 신용등급 고려가 필요할 것 같아서 중립으로 뒀습니다.
래빗해빛.
네, 이렇게 이번 영상까지 해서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3분기 파킹통장 rebalancing 추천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에도 많이 추천해 주시고요. 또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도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상품에 대해서 알고 상황에 맞게 취사 선택할 수 있도록 꾸준히 소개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